포항시는 오일 시청 대외협력실에서 블럭나인과 이차전지 부품 사업에 대한 투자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장상길 포항시 부시장을 비롯해 이재진 포항시의회 부의장, 손영환 블럭나인 대표이사 등 기업 관계자 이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블럭나인은 포항 영일만 사일반 산업단지 내 구천구백십칠 제곱미터 부지에 삼백삼십억 원을 투자해 매쉬망 분급틀 자동 견장 설비 및 내화물 반응용기 제조 생산 설비를 구축할 계획이며 이번 투자로 삼십여 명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할 예정입니다. 블럭나인은 지난 이천십구 년 설립 이후 자동권선 기술을 시작으로 로봇 자동화, 이차전지 소부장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는 한국지질자원연구원으로부터 저온용융 건식 배터리 재활용 기술을 이전받아 포항시를 거점으로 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을 확장하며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근 십일월에는 포항시의 기술연구소를 설립해 이차전지 관련 연구개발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블럭나인은 영일만 사일반 산업단지의 공장 설립이 완료되는 대로 포항기술연구소를 영일만 산단으로 이전해 이차전지 관련 연구개발 및 지역 인재 양성에 더욱더 매진할 예정입니다. 특히 한 노르웨이 컨소시엄으로 해외 기술 도입과 연구 협력을 진행해 글로벌 이차전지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고 탄소 중립 목표 달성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블럭나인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혁신기업 국가대표 천에 선정된 바 있으며 대중소기업 간 소재 부품 장비 분야 협력 공로를 인정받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표창을 수상하는 등 이차전지 관련 소부장 기업으로 지속성장하고 있습니다. 장상길 부시장은 블럭나인의 이번 투자는 포항 지역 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미래 산업을 육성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포항시는 블럭나인의 성공적인 사업 확장을 위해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